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어서 오세요. 모꼬지 키친입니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 아, 이건 못 참지. 오늘 저녁은 떡볶이다. 떡볶이 맛집.
설마 젓가락.
이왕 이렇게 된 거 치킨이라도 먹자. 뭐 하세요?
앞집인데요. 오늘 이사 와서요. <laughs> 저 혹시 젓가락 좀 빌릴 수 있을까요?
혹시 용암 떡볶이 시키셨어요?
어떻게 알았어요?
아, 그 떡볶이랑 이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완전 맛있는데.
치킨이랑요?
같이 드셔보실래요? 잘 먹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먹는구나.
어때요? 맛있죠?
조화가 좋은데요?
근데 뭐 하는 사람이지?
칼 다루는 일을 하고 있어요.
가칼이요? 뭐야 저 칼자국. 내가 잘못 봤나? 저거 뭐야? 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미쳤다, 미쳤어. 어딜 들어가. 근데 조폭 뭐 이런 건가?
어서 오세요. 모꼬지 키친입니다.
옆집 조폭이 왜 때문에? 혹시 여기 셰프님이세요?
네. 이렇게 또 마주치네요. 오늘 마지막 손님이세요. 여기 앉으세요.
아, 네. 아삭아삭 새콤해서 시원해요. 내공과 정성이 가득 느껴져요. 뭐야? 귀여워. 아니 왜 저렇게 웃어? 꼬시는 거야 뭐야? 아, 잘생겨가지고.
근데 이름이 뭐예요?
오로인입니다.
전 이무영이요.
어디 가세요?
추가 재료가 필요해서 장 보러 가려고요.
그럼 저 오늘 밥값 대신에 짐꾼으로 따라가도 돼요?
감당할 수 있겠어요? 덥죠? 이제 곧 시원해질 거예요.
엥? 저 너무 바보 같죠?
잘 어울리는데요? 헬멧 쓴 것 같아요.
저만 하기 아깝잖아요. 셰프님도 도와 보이는데?
생각보다 잘 어울릴걸요? 셰프라서.
셰프님도 완전 바보 같거든요.
뭐 먹을 때 항상 그래요?
왜요?
되게 행복해 보여서요.
제 유일한 낙이거든요. 맛있는 거 먹는 거.
요즘 메뉴 개발하고 있는데 와서 시식 한번 해볼래요?
진짜요? 완전 좋아요. 그렇게 자꾸 무자비하게 웃어버리지 말라고요.
어때요?
와, 다 너무 맛있었는데 제 픽은 두 번째요.
고마워요.
근데 혹시 셰프님은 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Yes! Yes! 됐어! 다 왔어!
로인 씨한테 또 빚졌는데 내가 뭐 해줄 게 있을까요?
소원 하나만 들어줄래요? 여기에 쿠폰 5개가 채워지면 소원권 사용하기.
기대할게요.
대부분 제 나이 되면 다들 진로 찾던데. 난 아직도 옆 사람 따라하기나 하고. 아휴,
또 한숨 쉰 거 알아요?
한숨 안 쉬고 싶은데 면접이 얼마 안 남아서. 벌써 3번이나 떨어졌거든요.
로인 씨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. 앞길은 막막하고 남들은 치고 나가는데 나만 계속 제자리인 것 같고. 다 시기가 다른 거잖아요. 기운내요. 조합이 진짜 괜찮은데요?
맛있게 드시니까 되게 좋다.
덕분에 알아가는 게 많네요.
네.
로인 씨가 이웃이라서 되게 좋네요. 들어가요. 잘 자요.
진짜 좋아한다, 나.
어서 오세요.
언니 여기 셰프랑 아는 사이야?
응, 우리 앞집 살아.
근데 어떻게 알았어? 아니, 뭐 친해 보이길래.
여기 하나 주세요.
네.
둘이 그 막 삼키는 것 같지 않냐고. 아까 분명히 스파크가 잠깐 튀었다니까.
혹시 내일 저녁에 다른 도장 깨러 가볼래요?
드디어 기회인가?
나 오늘 너네 집에서 자고 간다.
진짜 딱 하루만이야.